지피티 헬창 이모티콘? 이건 뭐 참지. 드디어 이렇게 이모티콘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시월 삼일 월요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출시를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천오백 원이라고 하거든요. 컴퓨터를 통해서 이모티콘을 구매해 주시면은 이천 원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혹여라도 친구들하고 이게 재밌게 이모티콘 사용할 일 있으면 한 번씩 구매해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너희들 그 썼다가 그 학교에서 찐따 새끼 취급당하는 건 아니지? 그럼 형이 좀 슬플 것 같다.
헬스도 잘하시고 먹방도 잘하시고 요즘 완전 최고의 주가죠. 운동 유튜버 바로 누구죠? 지피티님 여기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다들 박수로 맞아주세요.
고민거리도 많은 친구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조언 아닌 조언을 좀 해드리고자 찾아왔습니다. 집 와서 자고 끝이었어요. 네. 저기 뭐, 평, 뭐 콘서트 한다는 거 연습하는 거죠? 네. 제가 소리를 더 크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저 라이브인가요? 되게 잘하시네. 그러니까 뭐 그냥 간단하게 중간에 뭐 이벤트 같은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영화권이거든? 영화권인데 근데 좀 슬프게도 그 다들 솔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내 여자친구 있어? 어, 저 손 들는 분이 여자친구 있으시네. 안 줄 거야. 줄 생각 없어. 제 나이가 몇 살인지 아시는 분? 손! 아, 땡! 땡! 정답! 오, 서른두 살인 거 어떻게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아유, 고맙습니다. 땡! 땡! 어, 빨라, 빨라, 빨라.
제가 그냥 운동이 좋아서 체대 입시를 하고 체대에 진학을 했는데 막상 지금 대학에 와 보니까 제 미래 진로에 대해서 고민도 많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제 전공을 살려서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좀 조언을 받을 수 있을지 해서.
어, 저는 원래 목회자의 길을 걸려고 했어요. 목회가 뭔지 아세요? 그렇지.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형제님, 자매님. 목사님이 꿈이었어요. 원래. 원래 신학대학교 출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학대학교를 다니다가 신학대학교를 그만두고 물리치료과로 전과를 했어요. 근데 운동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뭔가를 좋아한다는 거를 공부한다는 건 굉장히 축복이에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등 떠밀려서 그냥 내가 이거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잘 모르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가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걸 뭔가 공부하고 하다 보면은 그거 말고도 수많은 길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너무 의심 갖고 아, 내가 이거 잘하고 있는 거 맞나 하지 말고, 어쨌든 본인이 좋아하고 있는 거를 뭔가 공부한다는 거니까 그거 한 가지 한 가지로 다 얻으려고 노력을 하세요. 다 뭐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길들이 나와요. 여러 가지 길들을 계속 공부하고 얻어가면 어, 좋은, 좋은 길로 걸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 상탈하고 먹을 수 있다, 손. 나 진짜 너무 진짜 진지해. 너, 너 나와봐. 이렇게 상탈 한번 해주시오. 전북대학교 몸 클래스는 어느 정도일까? 보여주세요. 이 정도면 탄탄한 거예요, 굉장히. 같이. 더해, 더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축하해요. 영화 바로 보러 가세요. 아, 다 필요 없고. 야, 나 muscle up 한다. 아, 더해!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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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파이팅! 오케이. 야, 키 큰데. 하나, 둘. 와, 반도 거의 없는데. 셋, 여덟 개가 최고야 지금. 동점 여덟. 역시 스포츠학부의 면모를 잊지 않았어요. 아, 야, 궁금해. 몸이 궁금해. 와, 피지컬 같이 벗어줘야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못 났어. 여섯, 아홉, 열, 열, 스물, 하나, 친구 아니야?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삼십일. 크로스핏. 와, 나 삼십일 개 한 거 처음 봐 진짜. 오늘 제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또 항상 건강한 학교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지피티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끄럽지만 팬미팅이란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판교에 있는 현대백화점에 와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 평일이거든요. 아무도 안 왔을까봐 <laughs> 걱정이기는 한데 한번 올라가서 너무 소중한 한 분이라도 오셨다면 감사히 인사드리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게임도 하고 옷도 조금씩은 선물을 해드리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가시죠 여러분들. Let's go. 설마 그 아무도 안 오는 건 아니겠지? 아무도 안 오면 진짜 나 진짜 좀 슬플 것 같은데. 그 내가 들어보니까 열 시에 온 사람이 있대요. 열 시요? 누가 열 시부터 왔어요? 혹시? 아니 무슨 열 시부터 왔어? 나 지금 그럼 여기서 네 시간 기다린 거? 와, 진짜 미안한데. 주차요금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 주차요금 어떻게 하냐? 아, 내가 결제해줄게, 주차요금. 생각하고 이걸로 결제 좀 해주세요. 너, 너 사고 싶은 거 상의 하의 사. 알겠지? 상의 하의 사. 하나 사가지고 결제하면 돼. 뭐야 이거? 헬스. 스택대. 와, 씨. 턱걸이도 해. 턱걸이도 해. 고등학생들도 그냥 한 번씩 사고 결제해서 가져가. 너도 한 번씩 사가지고 결제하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존경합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넷, 다섯, 뭐야, 여섯, 일곱, 여덟, 열. 잘하는데 하나, 둘, 셋, 넷. 웬만하면 서로 멀어지는 게 좋습니다. 시작. 하나, 둘, 와, 완전 셋. 이거 진짜 느끼고 있는 건데? 네.
하나, 둘, 셋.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감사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쇠질했어 오늘?
오늘
아, 씨, 기깔난다 야. 이거 뭐냐. 아, 씨, 배부르네. 고마워. 고마워 진짜로.
형 고마워요.
어, 멀리서 와줘서 고맙다.
먹을게요.
너무 멀리서 와서.